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군산에서 중국을 오가는 뱃길이 사실상 끊겼습니다. 여행 금지 조치는 상당 기간 지속될 전망이지만 화물 운송은 계속되고 있어 방역 당국은 비상 방역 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송인호 기자입니다.
군산에서 중국 석도 간 국제 여객선이 운항되는 군산항 국제터미널입니다. 중국의 춘절 연휴가 끝남에 따라 다음 주에 이른바 보따리상을 포함해 천여 명이 입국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이 단체 여행 금지 조치에 이어 개별 여행도 자제를 권고하면서 중국에서 출발할 여객선에는 승객 탑승이 금지됐습니다.
아, 이제 취소된 겁니다. 중국인들은 들어오지 않고요. 여행객들은 당분간 그 운송하지 않는 걸로 저희가 계획을 세웠습니다. 컨테이너만 선적해가지고 입출항을 할 예정입니다.
중국에서 탑승이 금지된 가운데 한국에서 중국으로 향하는 관광객들도 모두 예약을 취소해서 여행객 왕래는 사실상 중단됐습니다. 아직 정확한 탑승 금지 기간이 전달되지는 않았지만 상당 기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여행객은 오지 않지만 화물 수송은 계속됨에 따라 방역 당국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화물 관계자 검역은 일 차로 선박 안에서 하고 항만에는 임시 검진실과 격리실을 마련해서 의심 환자는 격리 조치하고 열이 있는 의심 환자를 찾아낼 장비도 보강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송윤호입니다.